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7일 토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함께 찬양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0장 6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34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0장 6절에서 11절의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돕는 인생으로 살아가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어려워서 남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참 큰 은혜를 입는 것이지만 도움을 받고 거기에서 멈추면 미래를 향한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나도 돕는 인생으로 살겠다는 결심이 있다면 그 인생은 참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꼭 물질적인 도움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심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다가간다면 이것 또한 어떤 도움보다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돕는 인생으로 삽시다. 어느 교인이 장례식장에서 했던 고백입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함께 슬픔을 나누고 위로할 수 있는 친구와 동료들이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복된 인생은 도움의 팔이 서로 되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시며 하신 말씀이 무엇보다도 돕는 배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꺼이 도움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도와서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브온 족속은 이제 언약으로 맺어진 형제입니다. 이제는 뗄 수가 없습니다. 한 운명 공동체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도움을 줄 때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동맹국들이 기브온을 공격하기로 하자 기브온 족속이 급히 여호수아에게 전합니다. 6절입니다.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도울 때는 즉각적으로 지체함 없이 도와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는 그 순간 도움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주저함 없이 도움에 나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도와주는 일에 이것저것 이유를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은혜가 임하여 돕는 마음, 긍휼의 마음을 주셨다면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실천으로 옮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연말에 이 추운 겨울에 경제적인 한파에 코로나 위험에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가 돌보고 챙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긍휼의 은혜를 베풀라는 사명입니다. 그런데 돕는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오해하고 잘못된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아직은 여유가 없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디게 돕는 일에 충실하지 못하다면 그때 그 순간 아니면 더 이상 도움이 필요치 않을지도 모르니 그가 이 세상에 없거나 그가 다른 데로 이주해버리거나 우리 앞에 내 앞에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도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신속하게 때에 맞도록 도와야 하나님의 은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늦어지면 소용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브온 족속으로부터 도와달라는 말을 전해들은 여호수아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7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모든 군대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여기서 강조된 말은 모든 군사와 용사라는 말을 우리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군이 총출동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움을 주는 일에 여호수아가 자기를 위해 남겨두는 것이 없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즉각적으로 결단하여 함께 올라갑니다. 그리고 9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밤을 새워 올라간다는 것은 힘 닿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우라는 것입니다. 돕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하기보다는 받는 자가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모습에서 도전받도록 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선은 언제나 아름답고 감동을 남깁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믿음으로라는 말을 외치면서 최선을 다하기를 주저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믿음을 말하면서 삶의 노력에 대해 핑곗거리를 찾습니다. 최선을 다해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 11절은 결론에 해당됩니다. 돕고 난 다음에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최선을 다해 적들을 물리쳤는데 하나님께서 내리신 우박이 더 많은 적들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돕고 난 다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누구를 도왔다고 해서 너 내 도움받았지 않느냐라고 떠벌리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이 훨씬 더 거대한 줄 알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박으로 적들을 더 무찌르십니다. 우리가 도운 것은 별것이 아니라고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가족들에게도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건너 이국 땅 동남아시아 우리가 컴패션을 통해서 돕는 아이들과 그 가정들을 위해서도 기꺼이 아낌없이 도움의 손길을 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어 주실 것을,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줄 것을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연말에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는 긍휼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움을 받는 자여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바뀐 우리 대한민국, 도움을 받았던 나의 삶에서 이제는 도움을 베풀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의 은혜를 실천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대한민국은 엄청난 도움을, 원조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수많은 나라들을 돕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수많은 도움을 입었습니다.
주안교회가 수많은 도움을 입었습니다. 이제는 한국교회가, 우리 주안교회가 수많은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들 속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